평발 발질환 위험 높아.
하루 종일 서서 움직이는 직업이라 발이 항상 퉁퉁 부어요.
발은 인체의 주춧돌, 어긋나면 몸 전체 골격 변형 원인.
발이 불편하니까 무릎, 허리 아휴, 다 그래.
이젠 깔아주세요. 깔아주기만 하면 발 모양에 맞게 마치 스캔되듯이 발바닥 모양을 기억해서 걸을 때 뒤꿈치가 지면에 닿는 순간 공기층이 충격을 흡수하고 그 공기가 아치로 이동하여 아치를 받쳐주고 주물러주고 사이드로 이동해서 발의 균형을 잡아주어 한쪽 굽만 쓰는 것을 방지하고 남은 공기가 발 앞바닥까지 골고루 이동해서 발을 편안하게 해드립니다. 그래서 에어워킹을 깔고 난 후 양손으로 눌러도 균형을 꽉 잡아줘서 잘 쓰러지지 않죠.
와, 마치 구름 위를 걷는 기분이에요. 왜냐고요? 지금 제가 신발에 에어워킹을 깔고 있는데요. 걸을 때마다 푹신푹신 정말 편안합니다. 제가 평소에 무릎이 좀 안 좋았는데 그 이유가 발도 한몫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발은 제이의 심장이라고 하잖아요.
혈액 공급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관이 심장이라면 발은 그 심장으로 다시 피를 되돌려 보내는 역할을 하는 중요한 발. 여러분의 발은 지금 혹사당하고 있습니다. 딱딱한 아스팔트, 시멘트 위의 길, 딱딱한 구조의 하이힐, 무엇보다 직립보행의 충격까지 더해져서 발바닥에 아치가 무너지고 변형이 와서 발에 미세한 문제가 생기게 되면 무릎, 허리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소중한 발을 방치하시겠습니까? 이젠 깔아주세요. 깔아주기만 하면 발 모양에 맞게 마치 스캔되듯이 발바닥 모양을 기억해서 기본적으로 아치를 받쳐주고 주물러주고 또 하나의 첨단 기술, 아치를 받쳐주던 공기가 사이드로 이동해서 발의 균형을 잡아줘 더 가뿐하고 가벼운 발걸음을 만들어드립니다.
신발에 쓱 끼워주니까 발이 너무 편해. 이제 계단 오르내리는 거 겁나지 않아.
믿을 수 있는 국내 생산 정품으로 대한민국 발명특허 제품, 국가공인기관에서 십만 번 압력 테스트에도 터지지 않고 심지어 차가 깔고 지나가도 터지지 않는 내구성, 높은 곳에서 계란을 떨어뜨려도 깨지지 않는 푹신푹신함, 우주복 재료로도 사용하는 피씨엠 천을 한 번 더 코팅해서 세균 걱정 없는 향균 탈취. 여기 앞부분 지압 돌기로 발마사지 받는 것처럼 시원하고 살짝 깔아만 쳐도 키높이 효과까지.
일 세대 에어 깔창에서 한 단계 더 발전한 이 세대 사 단계 에어워킹을 실현했습니다. 그래서 걸을 때마다 공기가 자연순환해서 발바닥의 체중을 분산시키고 또 발의 균형을 잡아주니까 무릎, 허리에도 정말 좋겠죠? 빨리 전화하셔서 직접 한번 느껴보세요.
사 단계 에어 시스템으로 남성용, 여성용 선택만 하십시오. 일주일간 써보시고 발이 편안하지 않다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환불 보장. 발이 편하면 생활이 즐겁습니다. 지금 전화하셔서 소중한 발 지켜주십시오.
어느 신발이든지 에어워킹만 쏙 옮겨주면 반영구적으로 사용. 정말 경제적이죠? 빨리 전화하셔서 이 편안함 직접 한번 느껴보세요.
첫째, 발 아치를 세워주는 충격흡수 시스템. 딱딱한 아스팔트, 구두, 하이힐, 무엇보다 직립보행의 충격까지 더해져서 발바닥에 아치가 무너지고 변형이 와서 발에 미세한 문제가 생기게 되면 무릎, 허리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젠 깔아주세요. 발 모양에 맞게 마치 스캔되듯이 발바닥 모양을 기억해서 걸을 때 뒤꿈치가 지면에 닿는 순간 공기층이 충격을 흡수하고 그 공기가 아치로 이동하여 아치를 받쳐주고 주물러주고 사이드로 이동해서 발의 균형을 잡아주어 한쪽 굽만 쓰는 것을 방지하고 남은 공기가 발 앞바닥까지 골고루 이동해서 발을 편안하게 해드립니다. 그래서 에어워킹을 깔고 난 후 양손으로 눌러도 균형을 꽉 잡아줘서 잘 쓰러지지 않죠.
발의 중심을 꽉 잡아주니까 밸런스가 유지돼서 골프 칠 때 정말 좋아요. 비거리가 팍팍 늘어나는 것 같아요.
둘째, 발은 제이의 심장. 온몸의 무게를 하루 종일 지탱하는 발. 이 소중한 발을 방치하시겠습니까? 이젠 깔아주세요. 깔아주기만 하면 사 단계 에어쿠션이 발바닥의 충격을 흡수해주고 아치 부분을 들어줘서 체중을 분산시켜 더 가뿐하고 가벼운 발걸음을 만들어드립니다.
등산할 때 앞뒤로 균형을 딱 잡아주니까 정말 편안한 것 같아요. 발의 균형이 맞으니까 무릎, 허리 다 편안한 것 같더라고요.
셋째, 대한민국 발명특허 제품. 믿을 수 있는 국내 생산 정품으로 국가공인기관에서 십만 번 압력 테스트에도 터지지 않고 심지어 차가 깔고 지나가도 터지지 않는 내구성, 높은 곳에서 계란을 떨어뜨려도 깨지지 않는 푹신푹신함, 우주복 재료로도 사용하는 피씨엠 천을 한 번 더 코팅해서 세균 걱정 없는 향균 탈취. 여기 앞부분 지압 돌기로 발마사지 받는 것처럼 시원하고
하루에 만 보를 걸어야 건강하게 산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걷는지가 더 중요한 거 아닐까요? 딱딱한 아스팔트, 구두, 하이힐로 고생하는 발. 이제 에어워킹을 깔아주세요. 사 단계 충격 흡수 시스템으로 발 아치는 세워주고 충격은 흡수해서 발걸음이 정말 편안합니다.
이런 분들 에어워킹 꼭 깔아주십시오. 워킹을 즐기시는 분, 골프, 등산, 낚시, 레저 생활에 산업 현장에서 하루 종일 안전화를 신으신 분, 아치가 무너져 고생하시는 분, 구두, 하이힐을 자주 신는 분, 부모님 선물로도 너무 좋은 에어워킹 꼭 깔아주세요. 남성용, 여성용 선택만 하십시오. 지금 전화하셔서 소중한 발 지켜주십시오.